자, 좋습니다.
감사합니다.
아, 분위기가 너무 좋은데요?
분위기가 뜨겁습니다.
자, 분위기가 좀 가라앉았어요.
그러니까요. 이 분위기 다시 올려야 되지 않겠어요?
하지만
그죠?
네, 다시 올려야 되는데. 아, 어떠세요, 여러분들? 즐거우세요? 네, 우리 또 라이트 여러분들뿐만 아니라 또 우리 다른 가수분들의 또 팬분들도 어, 너무나 또 함께 핸드폰 조명도 켜주시고 해주신 모습 참 오늘 시간이 굉장히 또 소중한 것 같습니다.
맞습니다. 아, 저희가 아까 점심 먹으러 가는데 버스를 대절해서 이제 또 응원하시는 아티스트 분들을 또 보려고 찾아와 주시는 모습을 멀리서 지켜봤었는데 아 정말 여러분들이 이 케이팝을 응원해 주셔서 이렇게 계속해서 빛나고 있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을 해봅니다.
맞습니다.
진심으로 감사의 말씀을 전하고 싶고 또 오늘 기광 씨가 엠씨로서 활약 중이에요.
네. 아, 네.
아, 우리 기광이 잘하죠?
오랜만에 또 M... 네.
네.
엠씨광 앞으로도 잘 부탁드리겠습니다. 네.
좋습니다, 좋습니다.
어쨌든 또 이 층에 계신 팬분들도 잘 보이시나요? 아, 좋습니다. 아, 이렇게 또 가까운 데서 이렇게 많은 팬분들과 함께 하니까 너무나 또 설레고 행복한 것 같고요. 어떻게 분위기가 좀 괜찮아진 것 같은데 다음 곡으로 이어갈까요?
좋아요.
바로 이어가시죠. 네, 이 곡도 여러분들 아시면 크게 따라 불러주세요. Let's go!